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은혜로 불렀어. 일단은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부르신 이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났대. 왜 떠나는지 모르겠어. 떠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떠난 사람 많지. 아, 목사 이름 갖고 있는 사람이 떠난 사람 많다고요. 기도원 원장이나 조그만 교회든 뭔 교회든 떠난 사람이 많다고. 자기 떠난지도 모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다른 복음 따, 따르는 걸 말하는 거야. 바울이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다른 복음 따르는 사람들이 많거든 지금. 전국에 너무 많거든. 제가 봐도 너무 다른 길 가고 있거든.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좀 이상하지, 그러니까. 다른 복음을 따르니까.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다른 복음을 따랐다고. 지금 다른 복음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그랬어. 아예. 다른 복음 없대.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어떤 사람들이 교란했대. 교란을 많이 해요 지금. 어? 조그만 기도원이나 어? 꼭 조그마하다고만 볼 수는 없어. 교회나 이게 다른 복음을 <laughs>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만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좀 이단만 말하는 게 아니야. 사이비만 말하는 게 아니라고. 사이비는 이미 끝난 거고 이단도 이미 끝난 거야. 이단 아니고 사이비 아닌 사람들 하고 있다니까. 다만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 너희를 교란했대. 교란해, 교란. 그 막 이렇게 어떻게 어저께 해갖고 막 끌고 가는 거야. 교란해서 만들어 집합을 시킨 거야. 예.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는데 이걸 참복음이라는 거야. 참복음이 있는데 이걸 변해, 변동시킨 거야. 변화시킨 거야. 아주 바꿔치기 변화시킨 거야. 그러니까 마태복음 뭐냐면 양의 문으로 들어가야 돼. 예수님의 문으로, 말씀의 문으로, 하나님의 문으로 딱 들어가야 되는데, 성령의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다른 문으로 들어간 사람, different 다른 도어, 다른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건 뭐라고 해놨냐면은 강도요 그래놨어요. 절도요 그래놨어요. 이건 천국 못 가는 거야. 이건 천국 가네 못 가네 그런 말 안 해도 여러분 그렇게 알아들어야 돼. 정상적인 사람은 그렇게 알아듣게 돼 있어.